낙동강 전선에서 밀리고 밀리는 전투가 계속되고 있는 사이 서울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가. 서울거리에는 난데없는 방이 붙었다. 대한민국 정부를 위하여 일했던 사람들은 모두 자수하라는 내용이었다. 공무원, 군인, 경관, 대한청년단원과 민보단원, 기타 남한을 위해 일했다는 사람들은 모두 자수하라는 것이었다. 자수한 사람은 무조건 받아주고 신분을 보장해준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엄정한 처단을 받을 것이라는 게시문이었다. 소위 의용군으로 자진해서 인민군에 입대하는 자에게는 인민위원회에서 남은 가족의 특별한 식량 배급도 있고 생활 모든 면에서 적극 도와줄 것이라면서 젊은 장정들에게 입대를 종용하기도 했다. 그동안 낙동강 이남을 제외한 남한 전역을 점령하다시피 한 인민군 부대가 지나간 각 지역에서는 후속으로 따라 들어온 낯 모르는 사람들이 인민위원회 간판을 걸고 지역마다 마을마다 마을 주민의 성분 분석에 들어갔다. 출생지와 본적지, 출신 성분, 지식 정도에 따라서 분류하여 쓸만한 사람은 공산당에 입당시켰다. 입당한 사람은 입당하지 않은 사람보다 특별 대우를 받았음은 물론이었다. 남한에서는 정치에 빠져서 당에 가입한다면 색안경으로 보는 세상이었지만 북한은 그렇지 않았다. 공산당에 입당하면 출세의 길이고 이들은 심지어 군대 내에도 공산당에 입당해야 특별 대우를 받았던 것이다. 인민군에서 입당 승력이 떨어지면 하사관이 장교 신분이 되기도 했다. 입당 승력이 떨어져야 군관 학교에 입학시키고 군관이라는 장교 승진이 되는 것이다. 원래 군관이 되자면 정치군관학교라는 곳을 나와야 했으나 육이오 전쟁 중에는 화선 입당이라 해서 전쟁 중에는 필요에 따라서 정치군관학교 과정이 없이 직접 입당을 시켜 장교로 임명한 것이다. 한국군이 장교가 되려면은 정치학교라는 것은 꿈에도 생각지 못하는 체제였던 것이다. 북한은 육이오 전쟁을 정의의 전쟁이다, 조국 해방 전쟁이다 하면서 실제는 공산당을 위한 군대이면서 소위 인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군대라는 뜻에서 인민, 인민의 군대, 즉 인민군이라고 부르면서 오로지 당을 위해서 희생을 요구했던 것이다. 특정 정당과는 달리 나라를 지킨다는 뜻의 국군 혹은 국방군이라고 부르는 군대와는 정반대였던 것이다.
정의의 전쟁이라는 이유를 내세워 미처 피난 가지 못한 청년들에게 의용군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입대당한 점령적 지역 내 남한 청년들은 학력 지식 등이 우세했으나 기존 징집당한 인민군들은 입당당하지 않은 일반 민, 에, 일반 인민군들은 학력이나 지식이 뒤떨어져서 남한 출신 의용군과는 거리를 두고 있었음은 물론이었다. 이들 남한 출신의 의용군들은 집, 집, 징집당한 의무 인민군들보다 숫자도 적었고 공산당에 입당하여 어, 하는 여부와는 관계없이 고향을 잃고 왔다는 외로움 때문에 상대적으로 기존 인민군들과는 소외감을 갖고 있었던 것은 숨길 수 없는 사실이었다. 평양시 용성구역 용궁동에 있는 제북인사 묘지에는 남한에서는 납북이라고 부르고 북한에서는 월북, 소위 남에서 북으로 올라간 제북인사라고 부르는 인사들의 묘가 있다. 국회 부의장이었던 김동원, 김양수 등 육이오 사변으로 미처 피난 가지 못했던 사십이 명의 국회의원 출신들의 무덤이 있다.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서울대 총장이었던 이춘호, 고려대 총장이었던 현상윤, 국학대 학장이었던 정인보 등 인사들이 묻혀있다고 한다. 지금도 북한 정권은 자진 월북이라고 하고 그동안 남한 정부는 강제 납북, 납북이라고 불리는 정치적 피해자들이었다. 과연 자진 월북이 맞은가? 강제 납북이 맞을까? 우선 자진 월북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에게 묻고 싶은 것은 자진 월북이라고 어, 하는 인사들이 과연 남녘 땅에서 남겨놓은 가족들이 평생 겪어야 할 아픔을 뿌리치고 자진 월북했을까? 의문이 아닐 수 없다. 자진 월북이냐 납북이냐를 두고 보면 답은 간단하다. 본인 의사 없이 끌려갔으면 납북이고 자진해서 갔으면 월북이기 때문이다. 북한군이 남한 전역을 점령하는 기간 동안 아무리 공산주의 이념과 사상에 빠졌다 해도 매정하게 남녘 땅에 처자식까지 버리고 자진 월북했을까? 북측의 주장은 설득력이 없다. 한 목사가 제북인사 묘지를 방문했을 때 제북 평화통일촉진협의회 소속 제북인사 묘역 해설사라는 현영이라는 여인의 해설은 흥미롭다. 춘원 이광수 선생에 대한 해설 내용이다. 춘원 이광수 묘 앞에서 최 목사는 역시 춘원이 일제강점 말기에 친일 행적 때문에 거센 비, 비판을 받았던 인물이라면서 어, 어떻게 이런 데 묻힐 수 있는가 이렇게 물었다는 것이다.
춘원같이 논란이 있는 분과 반공을 외치던 분들을 이렇게 묘에 모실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다는 것이다. 최 목사는 이어 북한은 원래 해방 직후 친일 청산을 워낙 확실히 하지 않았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해설사 여인은 이렇게 대답하더라는 것이었다. 그걸 왜 우리 공화국에서 모르겠습니까? 그래도 우리 장군님께서는 수령님과 마찬가지로 과거 일제시기에 자행된 불미스러운 일에 얽매이는 것보다는 현실에서 애국하는 것을 먼저 생각하자고 하시면서 넓은 아량으로 이들을 품어주었다는 것이었다. 최 목사는 생각할수록 춘원이 이광수 선생이 여기 묻혀있다는 것이 신기합니다. 특별묘지에서 이곳으로 이종할 때 논란이 많지는 않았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그 해설자는 춘원처럼 친일 활동을 하거나 사대주의와 반동의 어지러운 길을 걸어오신 분들을 우리 공화국이 이처럼 품, 품 안에 품을 수 있다는 것은 모두 우리 위대한 영도자들을 잘 만났기 때문이죠 라고 하더라는 것이었다. 남한 사회에서 일제 강압에 못 이겨 한때 친일 행적을 했던 인사들 중 과거 일제시기에 자행된 불미스러운 일을 후회하고 자유 대한민국 발전에 이바지한 인사들을 아직까지도 남한에서는 매질하고 있는 현실을 생각하면 격세지감이 아닐 수 없다. 기왕에 나온 이야기이니 천팔백구십이 년 평안북도 정주에서 태어났던 우리나라 최고의 소설가였던 춘원 이광수 선생의 이야기 좀 하겠다. 이야기는 육이오 전쟁 납북 인사가 가족협회에 의해 납북자 증언의 채록에서 발췌한 내용이다. 춘원 이광수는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이일 미처 피난가지 못하고 있던 서울 종로구 효자동 자택에서 피납됐다고 한다. 증언자는 춘원 이광수 선생의 둘째 딸인 이정화 여사의 증언이다. 춘원 이광수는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이일 미처 피난 가지 못하고 있던 서울 종로구 효자동 자택에서 피납되었다고 했다. 이광수 선생의 둘째 딸 이정화 여사의 증언이다. 피납되기 전 칠월 십이일부터였어요. 북한 인민위원회라는 곳에서 온 사람들이 자수를 하라고 했어요. 아버님은 여운형 같은 분들과 친했지만은 아버님은 생각이 달라서 항상 자유주의적인 생각을 하는 분이었죠. 저는 자수를 하라는 것이 처음에 무슨 말인지 몰라서 어, 알고 보니까 아버지가 대한민국 정부에 협조를 했으니까 자수를 하라는 것이었대요.
그 길로 아버지는 종로경찰서에 연행되어 가셨는데 구월 이십오일쯤이었어요. 인민위원회에서 아버지가 서대문 형무소에 계시니까 옷이 있으면 차입을 받겠으니 보내라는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서대문 형무소 앞에서 아침부터 하루 종일 기다렸더니 오후 두 시쯤에야 겨우 이름을 부르더니 아버님이 형무소에 계시니 차입할 것이 있으면 내놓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아버님이 서대문 형무소로 연행되어 갈 적에는 여름 옷을 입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 가족들에게 겨우, 어, 가을 옷을 보내달라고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양복과 비타민을 넣어드렸죠. 우리는 그 후 출소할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구월 이십팔일 예, 수복이 되고 구월 이십구일 서대문 형무소에 가보니 형무소는 텅텅 비어 있었고 시체 하나가 나둥그러져 있을 뿐이었어요. 아버님 자취는 없고 나중에 알아보니까 아버님이 칠월달에 이미 평양으로 가 계시다는 것이었어요. 아버님은 자서하라고 하는 날부터 아예 글은 전혀 쓰시지, 쓰시지 않았거든요. 인민위원회에서 나온 사람들이 아버지에게 회유를 했지만은 완전히 거절했어요. 나중에 들은 얘기로는 인민군들이 후퇴를 하면서 평안북도 강계 쪽으로 쭉 가시는데 아버님이 팔다리가 다 얼고 더 이상 걸을 수가 없다고 했대요. 아주 추웠을 때였으니까요. 그래서 임꺽정을 쓰고 육이오 전부터 북한 부수상을 하고 있던 홍명희 부수상에게 편지를 쓰셨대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나타나서 인민병원에 입원시켰는데 그때 결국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그 얘기를 듣기는 했는데 과연 홍명희에게 편지를 썼다는 내용과 인민병원에 입원했다가 돌아가셨다는 내용이 신빙성이 있는 얘기인지는 저도 잘 모르죠. 아버지가 연행되어 갈 때 모습을 생각하면 마음이, 어, 마음이 아파요. 세 명 정도 되는 인민군 복장을 한 아주 젊은 사람들이 저희, 저희 집에 들어와서 잠깐 어디론가 가자 하면서 밖에서 기다릴 터이니 나오라는 것이었어요. 아버지는 어쩔 줄 몰라 하시다가 설마 어쩌랴 하고 나가셨는데 그 소식이 끊겼죠. 나이도 젊은이들이었어요. 우리 언니 말로는 아버지는 트럭 중간에 앉아 있었고 인민군들과 운전수는 앞에 앉아 있었더래요. 그때 우리 어머니가 큰 절을 하면서 제발 잡아가지 마세요 하고 통신, 통, 사정을 했다는데 언니가 보니까 인민군들의 나이가 겨우 십칠 세 정도밖에 되어 보이지 않, 않았다는군요. 저는 우리 아버지뿐만 아니라 우리 아버지같이 본인 의사와 관계없이 끌려간 사람들을 추적해서 정부가 나서서 진실을 밝혀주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일본 정부는 납북자 문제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우리는 입 밖에도 꺼내지 않지요. 우리나라에서는 납북된 객관적인 자료가 불충분하다는, 불충분하다는 이유로 적극적으로 나오지 않고 있어요. 최근 육이오 전쟁 납북 인사가족협의회 산하 한국전쟁 납북 사건 자료에 의하면은 납북자 구천, 어, 구만 육천십삼 명의 팔십팔 점 이 퍼센트인 팔만 사천육백오십구 명이 칠월 팔일, 칠월, 팔월, 구월 중에 납치되었고 이들의 팔십 퍼센트가 자택이나 자택 근방에서, 어, 여, 어, 나섰다가 연행 납치되었다는 것입니다. 국회의원, 판검사, 변호사, 경찰, 일반 공무원, 군인, 군속, 교수, 교원, 의사, 약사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연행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납북은 북한으로 납치된다는 말이고 납치라는 말은 자유의사가 아니고 강제수단을 써서 억지로 연행하여 가는 것이면 두말할 필요가 없다. 뒤늦게나마 최근 국회에서도 육이오 전쟁 납북 인사 가족협의회 회원들과 일부 국회의원들이 국회 정론관에서 육이오 전쟁 납북 피해자 진상규명, 납북 피해자 명예회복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통과시켜달라고 청원을 냈는데 이들 납, 이들을 보고 뭐라고 하는고 하면은, 에, 납북자를 전시 납북자를 전시 실종자라고 폄하하는 국회의원이 나오는 등 남남 갈등이 일어나고 있으니 이 얼마나 가족들의 마음이 아플까. 서울이 수복되어가고 서울로 출발할 맥아더 장군의 전용기가 바탄호까지 이승만 대통령에게 보내주겠다고 미 대사관 참석한 노블의 연락이 오고 있는 사이 서울에서는 전쟁이 일어난 지 삼 개월 동안 집중적으로 대부분 집 또는 집 근처에서 잠복해 있던 북한 내무성원에 의해서 자유의사와 반하는 소위 납북이라는 사건이 벌어지고 있었다는 것이다. 분명히 붙잡혀 갔는데도 실종자라고 억지 주장을 하는 국회의원들이 있다는 것이다. 이를 바라보는 국민들의 안타까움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다. 이들 사건은 인천 상륙작전이 실행되고 있는 중 미처 피난 못 가고 서울 한강 이북에 남아있던 인사들에게 일어난 사건이었다. 구월 이십칠일이었다. 저녁 늦게 신성모 국방부 장관이 한국 해병대가 중앙청의 대통령 지시대로 먼저 진입해서 태극기를 게양하여 서울 시민들의 환호성을 울렸다고 보고를 해왔다. 이승만 대통령은 그 공을 높이 치하면서 한편으로는 만심이 가장 큰 적이라는 새로운 각오를 하라고 신국방부 장관에게 충고를 주었다.
이승만 대통령은 누구에게나 삼팔선은 이미 없어진 지 오래며 우리 국경은 압록강과 두만강이라는 것을 늘 강조해왔다. 정일권 장군은 대통령의 뜻을 받들어 삼팔선 이북까지 진격하여 공산당을 몰아낼 것이라고 말한다. 워커 장군은 이제 우리 한국군을 찬양하는 성명을 발표했다. 그렇지만 정일권 장군에게 삼팔선은 연합국의 결정에 의한 명령이 있을까지는 단 한 발짝이라도 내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다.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이 이미 정일권 장군에게 한국군의 특진 명령을 내린 후였다. 국군은 자기 나라 영토에서 자기 국가 원수의 명령에 복종할 의무가 있음을 물론이었다. 구월 팔일 유피통신의 도쿄 특파원이 전화로 대통령과 통화했다. 이승만 대통령은 화평의 조건은 공산당의 무조건 항복이며 공산군의 남침으로 삼팔선이 없어졌기 때문에 한국군은 반드시 북진할 것이라고 단호히 말했다. 유엔 감시하에 한국 총선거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미 남한에서 실시되어 백석의 의석을 북한 대표를 위해서 남겨두었다. 이 좌석을 채우기 위한 선거는 전쟁 종료 후 실시될 것이라고 말했다. 오후에 노블이 와서 내일 예정대로 서울로 출발할 것이라고 연락해왔다. 구월 이십팔일 저녁 노블이 이승만 대통령 내외를 서울로 태우고 갈, 거, 갈 맥아더 장군의 전용기 바탄호가 도착되어 있다고 알려왔다. 무초대사, 소육민 자유중국대사도 이승만 대통령 일행과 함께 동승하게 될 것이라고 했다. 자유중국은 장제스 총통 이하 모든 요인들이 진심으로 한국을 돕고자 최선을 다하는 고마운 우방이었다. 구월 이십구일 오전 여덟 시 이승만 대통령 내외는 부산 수영 비행장에 도착해서 환송 나온 사람들과 인사를 나눈 뒤 이승만 대통령은 비행기에 탑승했다. 조봉암 국회 부의장과 김병로 대법원장도 함께 탔다. 한 시간 반 이상 비행 후에 이승만 대통령 일행은 인천 앞바다에 줄지어 있는 전함들을 볼 수 있었다. 이승만 대통령은 시종 말없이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도시 여러 군데가 파괴된 것이 시야에 들어왔다. 건물들은 앙상하게 파괴되었고 여기저기 포탄에 맞은 자취가 드러나 보였다. 이승만 대통령은 침통한 표정이었다. 프란체스카는 뒤에 타고 있는 황비서에게 맥아더 장군에게 수여할 훈장을 확인시켰다. 김포 비행장에 도착하니 많은 사람들이 늘어서 있었다. 내는, 내가 탈 차는 맥아더 장군이 마련해준 카키색의 세단이라고 노을 박사가 가르쳐주었다. 눈에 익은 몇몇 특파원과 기자들이 이승만 대통령의 서울 복귀를 취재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다. 맥아더 장군 곁에는 워커 장군, 아몬드 장군, 조이 장군 등이 서 있었다. 이승만 대통령은 비행기 트랩을 내린 다음 맥아더 장군과 악수를 나누며 감격적으로 껴안았다. 그 순간 프란체스카는 눈시울이 뜨거워지고 목이 메어 이승만 대통령 뒤에 가만히 서 있었다. 이어 맥아더 장군의 미소를 지으면서 다가와서 프란체스카에게 자기 부인의 안부 전 인사를 전했다. 맥아더 장군의 부인은 아주 매력 있는 주부였고 남편의 지위 때문에 티를 내는 일이 없는 겸손한 아내였다. 이, 이승만 대통령 내에는 만나자마자 금방 친숙해졌고 서로 마음이 잘 통했다. 전승국 최고사령관의 부인으로서 늘 검소했으며 사치나 낭비를 제약으로 생각하는 절제 있고 조용한 내조자였던 것이다. 또 장군은 독실한 기독교인으로 동양인을 제대로 이해하며 존경하는 겸허한 인품과 솔직한 태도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은 무척 그를 좋아했다. 공적으로 자기 나라의 이익에 관계되는 일에서 의견이 다를 경우에는 둘이 모두 강한 성격을 드러내고 서로가 한치의 양보도 없었다. 하지만 사적으로 장군과 이승만 대통령은 셈이 날 정도로 항상 다정했다. 언제나 격의 없이 심금을 털어놓고 이야기했었고 서로를 위하여 아껴주었다. 맥아더 장군이 이승만 대통령 차를 앞세우도록 지시하려 하자 이승만 대통령은 오늘은 개선 장군이 먼저 환영을 받아야 하오. 장군의 차를 앞세우시오. 이것은 한국 국민 전체의 뜻이오. 하고 대통령 일행 차가 장군의 차 뒤를 따르, 따르게 했다. 뽀얗게 일어난 먼지 같은 먼지길을 서울로 향해 달렸다. 먼지 사이로 한강이 보이기도 시작했다. 오, 얼마나 한 맺힌 눈물을 흘려보낸 강이었던가. 강물은 변함없이 흐르고 있었고 한강을 바라보는 대통령의 눈에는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했다. 다리는 폭격으로 모두 부서져 있었다. 차는 한강을 건너 강둑을 올라가서 마포를 지나서 서대문 쪽으로 달렸다. 서울 시가는 무참히 파괴되어 있었다. 전쟁이 할퀴고 간 도로변에는 영양실조로 수척해진 시민들이 태극기를 들고 나와서 이승만 대통령을 보자 눈물을 흘리며 만세를 부르고 손을 흔들어 환영해 주었다. 대통령과 프란체스카도 감격하여 눈물이 솟구쳐 올랐다.
교차로마다 모래주머니로 방어벽을 만들어 놓았는데 굶주린 서울 시민들을 북한군이 총칼로 위협하고 강제 동원하여 만든 것이라고 한다. 시가지로 돌아갈수록 공산군들의 방화의 파괴 흔적이 더 심하게 드러났다. 중앙청 역시 검게 그을려 있었고 유리창은 모두 박살나 있었으며 아직도 매연이 가시지 않은 채였다. 멀리서는 여전히 포송과 총소리가 들려왔고 시내에는 인민군들이 숨어서 가끔 공, 급습을 해오므로 조심해야 된다고 했다. 대통령 일행은 차에서 내린 다음 중앙청 현관을 지나 중앙홀로 들어갔다. 아직도 연기 냄새가 사방에서 났다. 구리로 된 둥근 돔을 찌그러져 있었고 가끔 천장에서는 작은 유리 조각이 떨어져 내려왔다. 군인들과 남자들은 모자가 있었지만 대통령 일행 쪽으로 떨어지면 안전할 수가 없었다. 식이 거행되는 동안 계속 달랑거리고 유리 파편에 떨어져서 신경이 곤두섰다. 그렇지만 기적적으로 다친 사람은 하나도 없는 모양이었다.